안녕하십니까. 오늘 운동은 유산소 운동 대신 댄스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곡은 지코의 아무노래 챌린지입니다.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그 노래를 간단하게 따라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 설명하겠습니다. 빠밤빰 빠밤빰 인사해 주시고요. 빠밤빰 빠밤빰 왼쪽을 찔러주시고요. 빠밤빰 빠밤빰 오른쪽을 찔러주시고요. 빠밤빰 빠밤빰 볼을 찔러주시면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동작이에요. 자, 한번 해볼까요?
노래 맞춰서.
노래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빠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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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빰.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두 번째 동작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입니다. 두 번째 동작은 오른손, 왼손, 오른손 쉽죠? 그렇지만 발을 드는 손과 반대발을 가볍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렇게요. 노래와 함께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자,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 보시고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자, 다시 오른손, 왼손, 오른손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세 번째 동작 이어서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오른손 동작에 끝난 데서 다시 몸을 틀면서 왼쪽 어깨 터치, 오른쪽 어깨 획. 그리고 허리에 손을 잡고 한 바퀴 돌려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노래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에서 이어서 가사가 뭐지?
분위기가 겁나 쌀.
분위기가 겁나 싸해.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연결해서 노래와 함께 처음부터 세 번째 동작까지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상민쌤입니다. 네 번째 동작은 어깨 돌리기인데요. 제가 한번 네 번째 동작 처음부터 끝까지 시범을 보여드린 다음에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리에 손 올리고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자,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채셨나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자, 그럼 한번 천천히 처음부터 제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허리에 손 올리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순으로 어깨를 뒤에서 앞으로 원을 그리면서 돌려줄 거예요. 자, 해볼게요. 오른쪽부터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네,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는 손 편안하게 내리고 상체만 뒤로 살짝 젖혀주세요. 그 상태에서 똑같이 오른쪽부터 어깨를 돌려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오른쪽부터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첫 번째 동작이랑 방금 동작을 연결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손 허리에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엔 어, 노래를 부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아, 되셨나요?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자, 다들 잘 따라하셨나요? 만약에 잘 안 됐으면 영상을 조금 뒤로 돌려서 반복 시청하면서 숙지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섯 번째 동작으로 넘어갈게요. 다섯 번째 동작은 손날치기예요. 그 다음에 헤드뱅잉. 자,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시범을 보인 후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가 없으니까 재미가 없죠? 자, 한번 노래를 부르면서 다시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 왜들 그리 재미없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들 그리 재미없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 자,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채셨나요? <laughs> 그러면 제가 처음부터 자세한 설명과 함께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 팔꿈치를 구십 도로 앞으로 둔 다음에 오른쪽 팔꿈치를 왼쪽 손등 위에서 놔주세요. 자, 손등은 앞을 보게 하시고 짧게 치고 길게 치고. 자, 다시 한번 짧게 치고 길게 치고 반대 팔 바꿔서 짧게 치고 길게 치고. 자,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오른손 먼저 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되셨나요? 자, 그 다음 동작은 검지손가락만 번쩍 눌러주세요. 자, 여기서 검지손가락으로 가슴 중앙을 찍고 양쪽 어깨 찍고 손 쫙 펴서 귀 옆에 둔 다음에 손이랑 머리랑 같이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자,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검지로 가슴 중앙 찍고 어깨 찍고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이전 동작이랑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어렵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찍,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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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엔 노래를 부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왜들 그리 재미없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 자, 잘 되시나요? <laughs> 어렵죠? 어, 입막에서 웃음이 막 나오네요. 자, 다시 한번 노래를 부르면서 해보겠습니다. 왜들 그리 재미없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 자, 여기까지 잘 안 되시는 분은 뒤로 똑같이 영상 돌리셔서 반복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동작인데요. 여섯 번째 동작은 좀 쉬워요. 자, 오른손만 구십 도로 앞으로, 가슴 앞으로 둔 다음에 고개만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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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건데 고개 끄덕끄덕 하는 거에 따라서 아래로 조금씩 내려갑니다. 자, 아시겠습니까? 자, 오른쪽 앞으로 둔 다음에 고개 까딱까딱 하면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자, 노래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Tell me what I got to do. 자, 영어라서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저도 잘 모르는데 그냥 따라하는 겁니다. <laughs> 그럼 다시 한번 볼게요. Tell me what I got to do. 네, 육 번 동작은 좀 쉽죠? 그러면, 어, 처음에 배웠던 사 번 동작부터 지금 육 번 동작까지, 어, 한 번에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멘티 여러분들 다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손 허리에 올리고 시작해볼게요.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자, 잘 따라 해지나요? 자, 이번에는 어, 원래 노래 속도에 맞춰서 좀 빠른 빠르기로 동작을 해볼 건데요. 방금 전에 천천히 한 게 어렵거나 잘 안 되셨던 분들은 영상 뒤로 돌려서 반복 시청하시고 꼭 숙지하신 다음에 넘어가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좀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네, 한번 빠르게 해봤는데 <laughs> 여러분들 잘 되시나요? 자, 이번에도 빠른 빠르기가 안 됐다면 뒤로 돌려서 반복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쌤이 일곱 번째 동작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안녕하세요. 오늘 상민쌤의 뒤이어서 제가 그 다음 안무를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일 먼저 배울 동작은 블루투스 켜라는 동작이에요. 블루투스 켜. 엄지랑 검지로 집게손가락 모양을 만들고 우리 가스레인지 켤 때처럼 그냥 돌려주면 돼요. 쉽죠? 자, 가사가 블루투스 켜라는 가사가 나오면 앞으로 손을 내밀고 켜주면 됩니다. 자, 다 같이 해볼까요? 블루투스 켜, 블루투스 켜. 자, 벌써 한 동작이 끝났어요. 이제 다음에 배울 동작은 디제잉이라는 동작이에요. 디제잉 동작. 자, 그 전에 이제 어, 달리기랑 비슷한 동작이 있어요. 이거랑 같이 해볼 거예요. 자, 일단 한쪽으로 씁니다. 한쪽 방향을 보고 쓰고 팔을 앞뒤로 이런 식으로 쳐줄 거예요. 근데 음악이 빨라서 우리도 팔을 빨리 쳐줄 거예요. 자, 근데 이때 팔을 쳐줄 건데 몸, 느낌을 살리려면 몸을 앞뒤로 약간 흔들어주는 느낌. 오케이? 자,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어려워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천천히 하나, 둘 이렇게만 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 같이 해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끝났으면 한쪽 손, 한쪽 손 카메라랑 먼 쪽 손이 자기 귀로 가져갑니다. 그 다음에 반대 손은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어서 씨디를 이렇게 돌리는 것처럼, 디제잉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팔을 왔다 갔다. 자, 이어서 해볼게요. 다 같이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반대편도 해줘야 돼요. 똑같이 하나, 둘, 하나, 둘. 자, 다 같이 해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반대. 하나, 둘, 하나, 둘. 어때요? 자, 다 같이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번엔 조금 더 빠르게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가사가 아무 노래나 틀어, 아무 노래나 신나는 걸로예요. 자, 가사에 맞춰서 해볼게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 노래나 신나는 걸로. 자, 다시 다 같이 해볼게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 노래나 신나는 걸로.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두 번째 동작까지 끝났습니다. 이제 세 번째 동작은 어깨 들썩들썩 동작이에요. 들썩들썩. 자, 우리가 이 상태에서 끝났죠? 디제잉 하면서 신나는 걸로 끝났으면 이제 손을 이렇게 모아줍니다. 앞으로 이런 식으로 앞으로 살짝 모아줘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깨를 들썩들썩 한 번, 두 번 박수 하고 반대 방향을 또 틀어서 한 번, 두 번 박수 할 건데, 자, 어떻게 하느냐, 이때 들썩들썩 하는, 들썩들썩 하는데 같이 하체도, 하체도 같이 들썩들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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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으로 해볼 거예요. 다 같이 해볼까요? 시작. 들썩들썩 박수, 들썩들썩 박수, 들썩들썩 박수, 들썩들썩 박수. 어때요? 쉽죠? 자, 가사가 어떻게 되냐면 아무렇게나 춤춰예요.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게나 춤춰. 여기까지 이렇게 됩니다. 아무렇게나 춤춰. 다 같이 해볼까요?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게나 춤춰. 자, 빨리 해볼게요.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게나 춤춰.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다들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어려우면은 다시 돌아가가지고 다시 재생하면서 따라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러면 세 번째 동작까지 끝났어요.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거를 한번 쭉 이어서 해보면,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 노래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어, 자, 잘 따라 하셨나요? 자, 이제 여기까지 끝났으면 이제 머리 쓸어 넘기기 동작을 할 거예요. 자, 한 손으로 앞에서 뒤로, 앞에서 뒤로 넘겨주면 돼요. 이거를 세 번, 하나, 둘, 셋 할 건데, 느낌을 살려주려면 그냥 이러는 것보단 쓸어 넘기는 방향 쪽을 한번 봐주고, 봐주고, 봐주고 이러면 더 느낌 있게 약간 춤을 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 다 같이 해볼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다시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어때요? 어렵지 않죠? 그럼, 그러면 이제, 이제 모든 지금까지 저랑 배운 부분까지 해서 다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어, 노래에 맞춰서 어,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마찬가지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 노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자, 이번엔 정상적인 속도로 한번 해볼게요. 블루투스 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짝 하나 둘 짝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블루투스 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짝 하나 둘 짝 하나 둘 셋.
자, 다음 동작입니다. 아무 생각하기 싫어 라는 가사에 맞춰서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사십오 도 앞 방향을 보고 달려주듯이 동작해줍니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무 생각하기 싫어. 자, 두 번째 동작입니다. 이 상태 그대로에서 한 발 한 발 아무개로 살래 잠시 하고 손을 펴준 다음에 바로 아묘!
자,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작 그대로 해서 아무개로 살래 잠시 아뷰. 세 번째 동작입니다. 이 상태에서 뒷걸음질을 세 번 쳐줄 겁니다. 오른발부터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그 상태에서 다시 오른팔, 왼팔, 오른팔 세 번 올리면서 앞으로 나가줍니다. 자, 하나, 둘, 셋. 그리고 마지막 한 곡 더라는 말에 맞춰서 한 곡 더. 그러면 같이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에 맞춰서 들어주세요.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뿅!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끝나지 못하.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